뽀빠이 이상용. 한때 대한민국을 웃기고 울렸던 국민 MC. 건강의 아이콘으로 불리며 수백 명의 심장병 아이들을 살려낸 영웅. 그러나 지금의 그는 한쪽 눈이 실명되고 계단에서 굴러 다리를 부러진 채 하루 한 끼로 생명을 이어가는 초췌한 모습이다. 도대체 무엇이 이 위대한 방송인을 끝없는 나락으로 몰아넣었는가? 그의 인생은 단순한 불운이 아니라 집단적 망각과 정치적 희생양, 그리고 배신으로 가득 찬 드라마였다. 그의 출발은 누구보다도 험난했다. 태어나자마자 병약한 몸 때문에 생매장을 당할 뻔했고 가난과 차별 속에서 자라며 운동으로 겨우 체력을 끌어올렸다. ROTC 장교로 군복무를 마친 후 보험 외판원, 식당 종업원 등 온갖 직업을 전전하며 하루하루를 버티던 그에게 방송은 인생의 유일한 희망이었다. 그러다 우연히 점쟁이의 말에 따라 방송국 문을 두드렸고 악착같이 기회를 달라며 문턱이 닳도록 찾아간 끝에 뽀빠이라는 별명으로 서서히 대중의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그리고 마침내 우정의 무대, 군인을 위한 이 프로그램에서 그는 무대 뒤에 계신 분은 제 어머니가 확실합니다 라는 유행어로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다. 특히 부모님을 그리워하는 군장병들의 사연을 소개하며 국민들의 눈시울을 붉혔다. 하지만 이 모든 영광은 단 하나의 선택으로 무너져 내렸다. 1980년대의 어느 날 방송 녹화 현장에 한 선생님이 심장병을 앓는 제자를 데리고 찾아온 것이다. 수술비 1,800만 원. 당시 방송 출연료가 16만 원에 불과했고 그는 월세 보증금 600만 원짜리 집에 살고 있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순간의 망설임도 없이 제가 하겠습니다라고 대답했다. 이 선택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꿨다. 야간 업소에 출연해 선금을 받고 친구들에게 돈을 빌려가며 간신히 수술비를 마련한 그는 아이를 살려냈고 이 소식이 퍼지며 전국에서 심장병 어린이들의 사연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부인이 우리 전세금도 모자라다며 걱정했지만 이상용은 아이들이 죽어가는 상황에서 외면할 수 없다며 한국어린이보호회를 설립했고 16년 동안 567명의 아이들에게 새 생명을 안겨주었다. 그 공로로 1987년에는 국민훈장 동백장을 수상하기도 했다. 그러나 운명은 가혹했다. 정치적 야심과 전혀 무관했던 그는 어느 날 청와대 측근으로부터 대전 지역 국회의원 출마 제안을 받았고 이를 거절했다. 이후 이상하게도 그가 모으던 기금에 대한 조사가 시작됐고 추적 60분은 그의 삶을 난도질하는 방송을 내보냈다. 40억짜리 저택, 벤츠 승용차, 파주 땅 매입 등 현실과는 동떨어진 비난이 쏟아졌고 그는 마치 죄인처럼 우정의 무대에서 하차해야 했다. 그의 통장에 남은 돈은 고작 40만 원뿐이었고 외제차도 땅도 모두 거짓이었다. 수사관조차 이 사람은 표창을 받아야 한다고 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어디에도 닿지 않았다. 결백이 밝혀졌지만 언론은 침묵했다. 그를 공격했던 매체들은 사과 한 줄 하지 않았고 대중의 기억 속에는 비리 연예인으로 낙인 찍힌 이름만 남았다. 결국 그는 미국으로 떠났다. 한때 수천 명의 환호를 받았던 국민 MC는 그곳에서 하루 13시간씩 관광버스 가이드를 하며 생계를 유지했다. 그조차도 다리를 절며 고단한 몸을 이끌고 한국인 관광객에게 팁을 조금만 더 주세요. 딸 시집 보내야 해서요라며 애절하게 웃어야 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배신. 자신이 살려준 567명의 아이들. 지금은 40대가 된 이들은 단 한 명도 연락을 하지 않았다. 그에 따르면 부끄러워서 과거 도움받았다는 걸 숨기고 싶어 한다고 한다. 심장병 아이들의 부모가 눈물로 부탁하던 그 시절과는 너무나도 다른 현실이었다. 대중문화학자 김서형 박사는 이상용 씨 사례는 한국 사회가 어떻게 선의를 기억하지 않고 한 번 낙인 찍은 사람을 끝없이 외면하는지를 보여주는 전형적인 사례라고 지적했다. 최근 그는 건강마저 잃었다. 당뇨가 심해 수술이 어렵고 식욕을 잃어 체중이 5kg 넘게 빠졌으며 계단에서 굴러 다리를 다치는 사고까지 겪었다.
하지만 그는 여전히 하루에 1,000원짜리 새 지폐 100장을 준비해 폐지 줍는 노인들에게 나눠준다. 돈이 아니라 복이라고 말하며 말이다. 내 인생은 파란만장했다. 그래서 1억짜리 인생이다. 파란, 만장. 그게 1억이지 않나. 그 말을 하는 그의 눈빛은 누구보다도 강했고 누구보다도 슬펐다. 한편 그의 사연을 접한 누리꾼들은 진정한 영웅입니다. 이제라도 편안한 노후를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 아이들이 한 명이라도 연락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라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또한 한 시청자는 50년을 선행하며 살았던 그에게 돌아온 게 이런 비극이라면 우리 사회는 무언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하며 깊은 울분을 토로했다. 이상용 씨는 더 이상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는다. 그러나 그의 삶은 수많은 방송보다 더 극적이고 수많은 드라마보다 더 깊은 감동을 준다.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를 기억하는 것이다. 그리고 너무 늦기 전에 그가 받은 상처를 조금이나마 치유해주는 것이다. 진정한 영웅은 이름 없이 사람을 살리는 이들이기 때문이다. 이상용 씨의 최근 근황이 알려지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수많은 팬들의 반응이 쏟아졌다. 어릴 적 우정의 무대 보면서 자랐는데 그 시절 아버지 같은 분이셨습니다. 아직도 그 목소리가 생생해요. 세상이 너무 불공평하다. 그렇게 많은 아이를 살리고도 연락 한 통 없다니 마음이 찢어집니다. 저런 분이 다시 조명을 받아야 해요. 누가 진짜 영웅인지 이제는 우리가 기억해줘야 합니다. 그때 도움받았던 사람들, 이젠 용기 내어 따뜻한 한마디라도 해주세요. 그게 그분에겐 가장 큰 보상이 될 거예요. 특히 한중년 팬은 나는 그때 군인이었고 이상용 씨 덕에 고향 생각하며 버틸 수 있었다. 그 은혜 지금도 잊지 않는다고 밝히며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감사를 전하기도 했다. 팬들은 입을 모아 말한다. 이제라도 편히 웃으며 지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그의 방패가 되어야 한다.